제가 또 이십 킬로그램를 뺀 그 다이어트의 산 증인 아니겠습니까?
어.
어.
이분들의 한번 명절 식단표를 평가도 한번 해볼 겸 아, 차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네.
어, 네.
우리 아침 식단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떼실 때 떨려요. <laughs> 뭐가 나올지.
야,
오.
와.
와우.
우와.
어,
와.
일단 글자가 되게 많아요.
어, 문어 숙회. <laughs>
많이 드셨구나.
사실 저는 구십삼 킬로그램까지 나간 적이 있는 어, 그런 몸이었었어요.
음.
예, 근데 신장 질환이 있어서 활동을 많이 하면 좀 쉽게 좀 지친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갱년기가 오니까 약간 소비가 덜 되고 약간 축적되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그래서 평소에 식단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나름대로 좀 최대한 저염식으로 또 식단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고단백이나 생식은 또 사실 피해야 되는 신장 질환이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원래 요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laughs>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아들이랑 단둘이 보내는 명절이다 보니까 좀 덜 쓸쓸하게 하자라는 그 의미 있는 시간을 좀 만들어주고 싶었고요. 그래서 좀 우당탕 뭐 난리를 치면서 떡국도 한번 끓여보고 준비를 하기는 했죠.
현수 씨는 많은 음식 혼자서 하지 않았을걸요? 시어머니랑 같이 했죠?
시어머님께서 뇌경색으로 중풍으로 팔 년 전에 하늘나라 가셔가지고, 예, 음식 만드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혼자서 그냥 하는 편인데, 뭐 그냥 금방 하는 편이에요. 뚝딱뚝딱. 예.
어, 훌륭하시네요.
와, 고생이 많았어요.
진짜 갈비찜 이런 거 너무 어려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상 차리는 거, 명절 특히 명절 상 차리는 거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원래 시댁 식구분들이랑 왕래를 자주 하는 편이세요?
예. 어, 뭐 자주 하는 편이 아니라 바로 그냥 옆집에 사시기 때문에 거의 매일 만나서 아버님하고 아주 대화하고 또 식사도 같이 하고 잘 놀러 다니는 편입니다.
아, 네.
근데 더 잘해드리고 싶죠. 자꾸 연세는 이제 구십이 다 돼가니까. 아, 그런 효부랍니다.
와.
<laughs>
점심 한번 <laughs> 얼마나 푸짐하고 행복한 또 식단이 기다리고 있을지. 자, 한번. 네. 아우, 행복해. <laughs>
나이스.
아까 서지용님이 아까 요리 못한다고 하셨는데 튀김을 또 이렇게 종류별로 튀기셨네요.
네. 그러게요.
아니, 제가 뭐 직접 했다기보다 요즘에 워낙 밀키트가 잘 나오니까. <laughs> 그래도 명절이니까 집안에 또 기름 냄새 정도는 좀 나줘야 되지 않나 그래서 사가지고 와서 집에서 따뜻하게는 해줬습니다.
음.
아우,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네네네 네.
자, 빨리 다음 식단으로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자, 칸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어.
와, 두 집 모두 이렇게 음식을 좀 재탕해서 드셨어요.
아무래도 뭐 엄마하고 그리고 뭐 아들이랑 둘만 먹으니까 사실 많이 남기도 하고요.
아하.
아침에 먹은 나물로 비빔밥을 해서 저도 그렇게 컸던 것 같아서 당연한 줄 알고 이제 비빔밥을 만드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그게 명절날 가족 다 모였기 때문에 그냥 끝낼 수가 없어. 또 이 타이밍이 밤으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시아버님이랑 그 남은 재료를 빈대떡으로 완전히 믹스해가지고 맛있는 식혜하고 빈대떡하고
아우, 나이스, 나이스. 아우.
네.
야식을 먹으면서 밤을 새서 이렇게 살쪘다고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아름다운 밤이에요.
네. <laughs> 네.
우리 글로벌 메신저 두 분도 나라별로 새해 특별히 챙겨 먹는 뭐 음식이나 풍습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저희는 일단 설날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로 넘어오는 그 밤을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음. 그때 가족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올리비에라는 샐러드가 있고 샴페인도 같이 마시면서 새해가 딱 왔을 때 소원을 빌면서 먹어야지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우리가 이태리에서도 음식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
그치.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밤에 우리도 족발 먹어요.
어, 그쵸, 그쵸. 역시, 역시.
족발.
족발. 족발.
아, 족발.
그렇죠. 진짜 돼지 족발, 그냥 돼지 족발 그 모양처럼 이걸로 삶아서 슬라이스로 잘라서 먹어요.
오, 네.
아.
아.
이걸로 zampone con lenticchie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이거 먹으면 새해 복도 많이 받고 부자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하.
그래서 두 분 이렇게 아름답게 음식을 만들어서 드셨어요?
올해 그냥 한국에서 떡국만 먹었어요.
아. <laughs>
<laughs> 한국 아줌마 다 됐어요.
제가 찬물을 끼얹는 게 또 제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한번 두 분의 차트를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공통적인 문제를 발견했어요.
다시.
아,
문제가 있어요.
어, 뭘까요?
공통적인.
어.
아마 다들 좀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 칼로리가 너무 높다.
아.
자, 좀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우리 서주경 씨는요. 아침에 대략 한 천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요. 점심은 한 천오백, 저녁은 야식까지 합쳐서 한 천육백 킬로칼로리, 다 합치면 도화 한 사천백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요.
아.
우리 이현주님은 아침이 대략 뭐, 아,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예, 러프하게 한 다 합쳐서 한 오천육백 정도.
제가 더 많아요?
아.
네, 무려 한 천오백 정도는 더 많으십니다.
좋아.
이게 숫자로 하니까 어느 정도인지 다들 감이 안 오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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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래서 여기서 스피드 퀴즈 하나를 내겠습니다.
어?
어.
자, 일반적으로요, 우리는 성인을 기준으로 권장 칼로리가 있어요. 이 정도는 먹으면 좋겠다.
네.
자, 여자는 얼마, 남자는 얼마. 손 들고 한번 대답을 해보시죠.
어.
자, 서주경 씨.
여자는 이천삼백 칼로리, 남자는 이천칠백 칼로리?
오.
어?
어, 맞는 것 같다.
비슷합니다.
어.
아, 네, 네, 네.
어, 되게 정확하게 말씀하셔서
자, 다른 분.
네, 저기 이현주.
당황했어요.
여자, 여자 뭐 한 이천팔백, 남자 삼천이백?
어, 갑자기 뛰는데?
높나요?
그렇게 높아.
갑자기 확 높아지는데?
<laughs> 혹시 바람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신가요?
너무, 너무 높나요?
굉장히 넉넉한 수치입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저 정답.
어, 네, 에바 씨.
여자 한 이천, 남자 이천오백?
우와.
와, 정답.
오,
예.
우리 똑똑한 에바 씨.
오, 찍었는데 맞았어.
역시.
오.
성인의 하루 권장 칼로리는 남자는 이천오백 킬로칼로리, 여자는 이천 킬로칼로리 정도입니다.
어.
물론 개인의 체중이나 활동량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음. 이 정도가 이제 권장되는 칼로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두 배를 그 이상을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선생님?
진짜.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평소보다 많이 먹는다고는 생각했지만 이게 뭐 이렇게 두 배를 훨씬 넘는 거랑 우리 상상 안 해봤죠. 그냥 먹는 게.
명절에는 선생님 그런 거 카운트 안 하는 거 아닌가요?
과연 명절만 드시는 걸까요?
아, 그런가?
네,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그 막 배를 움켜 잡으시면서 후회를 하고 계시는 <laughs> 소리가 막 들리는데 이 명절에는 특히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평소엔 좀 다른 버전으로 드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두 배잖아요, 두 배.
다른 메뉴.
네.
단지 그냥 두 배라서 이게 덥자 이런 그런 사안이 아니고 음. 얼마나 많은 양을 드신 건지 두 분한테 깊게 가슴 깊게 체감 드리기 위해서 하루 동안 얼마나 운동을 해야지 이 많은 것들을 태울 수 있는지 한번
네.
오.
계산을 해봤습니다. 서주경님은요, 어, 아까 사천백 킬로칼로리 드셨다고 했어요.
네.
달리기로 치면 이십 시간,
우와. 못해 못해.
수영으로 치면은 열네 시간, 그리고 댄스.
와우. 댄스.
아, 댄스가 또 많죠.
괜찮다. 네.
댄스로 해도 삼십일 시간.
우와.
하루를 넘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현주님은요, 달리기로 하면 스물여덟 시간,
네.
이틀을.
수영으로 하면 이십 시간, 댄스는 사십사 시간.
오. 아우,
하루 종일 아니면 이틀이나.
뭐 이틀 정도는 뭐 춤을 춰야 된다.
근데 여기서 다가 아닙니다. 아까 잠깐 그랬잖아요. 명절이 하루입니까? 올해 어때요? 올해 또 임시 공휴일까지 생겼잖아요.
네.
육 일입니다. 육 일. 여기다 곱하기 육을 해야 돼요. 아까 뛰면 이십팔 시간이었나요?
네.
일주일을 뛰어야 됩니다. 일주일을.
어머나.
정말 어마어마한 칼로리고요.
충청도까지 가겠는데요?
예.